자, 이러면 플로 나옵니다. <clears throat> 어? 아, 중간에 차지 크래시 쓸 수, 쓸 수 있지 않았나? 아깝네. 출발이 너무 안 좋은데? 차지? 빗나갔죠? 어, 이거 둔기 스위칭 내나? 됐죠? 이러면 강제기상이 있어가지고 둔기 스턴을 먹이면서 중력 초기화를 할 것인지 그냥 안전한 길을 택하네요. 하지만 러스트 중초 뒤로 빠져주고 제발. 저게 이제 또 라사로 bunkering을 시도해서 아, 이거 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맹용 찌르나? 다이빼기 맹용! 이거를 차지! 뺐죠? 둔기로 스위칭하고 최대한 천천히 콤보해야 됩니다. 라사가 무는 상태여가지고 엄청 느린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 bounding 하는 거죠. 이런 버프 켜주고요. 귀염성 조심해야 된다. 귀염성. 자, 귀염성 타이밍. 자, 과연 귀염성 타이밍 때 점프로 피하고 차지 크래시. 이거 귀염성 점프로 잘 피했죠. 그 이후에 이어지는 차지 크래시 연계까지. 야, 완벽했다. 개잘했네. 야, 점프로 피하는 센스 너무 좋았어. 이러면 그 경기 나왔네요. 웨펀 대 버서커. 웨펀 버서커 되는 경기. 자, 검서커전인데. 자, 과연 둔기로! 아, 아, 이거 둔기 안 쓰는 게 콤보로 이어나기 좋았던 것 같은데. 퀵센이 없습니다, 이거. Bounding 해주고요. 이러면 둔기 스턴 중초를 노릴 수 있을 것인지, 과연. 아, 콤보 실수? 뒤로 빠져야 되겠죠? 최대한. 어. 자, 이러다가 차지 크래시 빗나갔습니다. 발도 퀵스탠딩이 지금 어, 이, 돌아왔거든요. 딱 돌아왔어. 한 번 더 지열로 넘어뜨리고 간봐야 되는데 불소 차지 크래시 됐다. 야, 이거 가드를 썼지만 차지 이 타가 백 어택이죠. 이러면 방금 스위칭하고 다음 콤보에 죽일 수 있을 만큼의 에이치피로 만들어줍니다. 어차피 이번 콤보에 안 죽을 걸 알거든요. 뒤로 빠져야 됩니다. 이러면 발도 이후에 퀵스탠딩 있거, 있, 있거든요. 맹용으로 심리전 차지 지열 잘 찔렀다. 됐다. 퀵스탠딩 없거든요. 야, 대검아님을 요렇게 잡아준다고? 끝났다. 황검. 그렇지. 야, 잘했네. 이게 바로 웨펀이지. 플로 오졌다. 야, 일 대 영입니다. 이러면. 자, 지열 찌르면서 어, 야, 저걸, 저걸 들어오네.
출발이 좀 안 좋은데. 맹용 타임이 왔거든요. 발도란 맹용 타임이 왔는데 요거를 또 어떻게 이용할 것인지. 요렇게 Y축 위에 있더라도 맹용 이타, 맹용 이타로 요렇게 Y축 잡는 거죠. 좋아요. 안전하게 빠져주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서로 이제 자, 눈치 싸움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아, 차지 빗나갔습니다. 더킹의 스위 이면지기 쓰고, 야, 뒤에서 어퍼 잘 찔렀다. 방금 전에 진짜 위험했는데 어퍼 슬래시를 뒤로 찔러주면서 카운터 잘했습니다. 이러면 안전하게 빠져주고요. 어차피 다음 콤보 잡아야 됩니다. 발도 퀴센니 있죠? 오케이. 여기서 러스트를, 야, 이거 허루를 허루 위에서 러스트 잡을 수 있어? 둥기로 bounding 해주고 됐다. 강대기상 있더라도 끝낼 수 있겠죠. 광검, 광검으로 다시 스위칭. 광검. 저게 강대 이상이 있더라도 높이 띄워주고 광검 스위치 환영 건물로 끝내주는 겁니다. 야, 완벽했어. 이러면 다시 웨펀 대 버서커 가자. 둥기, 둥기로 bounding 됐다. 가자. 출발 너무 좋은데요. 보정만 보는데? 애쉬포크 갈증 있다. 아, 갈증 있어가지고 공중에 띄워줍니다. 맹용 이후에 여기서 삼 타자 뭐야? 퀴센이 지금 없지 않나? 둥기로 스위칭하고. 와, 이거 강대기상 있어가지고 죽이려고 하나? 이거? 못 죽일 것 같은데? 아, 안전하게 빠져야 돼. 환영건물을 요걸 분사격 카운터식으로. 와, 야, 오늘 그냥 블록이 뭐냐?